지난 밤에 잘 잤어요. 그리고 오늘 주일을 예배드리고 오후 예배까지 이렇게 잘 나오셨어요. 저는 이런 상황을 이렇게 표현을 하죠. 찬란한 시간이었다. 여러분, 하루를 잘 산 게 우리 믿음의 사람은 찬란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내일 시간이 다시 올 거잖아요. 계속 시간이 오잖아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시간들은 눈부신 날일 거다. 전 그 고백 속에 사는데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것에도 감사해요. 아주 감사해요. 라면 하나를 먹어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주 감사해요. 소확행, 소소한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걸 느끼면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아무 연고 없이 이렇게 만드시고 예배 성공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신다고 하는 건 찬란한 시간이다. 그리고 새로운 날들을 하나님께 예비하신 축복의 것으로 인도하시고 계획하신 그 놀라운 세계는 눈부신 날이다. 그런 감동으로 살아가는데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 이 감동으로 여러분의 아름다운 날들을 이루시고 누리시고 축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상처를 다 받고 있어요. 상처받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다 상처를 받았어요. 근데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이 상처는 비전이 됩니다예요. 근데 그 원래 제 설교 제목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상처는 별이 되고 눈물은 비전이 됩니다. 그게 원래 제 설교 제목이에요. 저는 설교 제목을 길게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짧게 이렇게 요약한 거예요. 우리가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인생에서. 그리고 인생에서 많은 눈물을 흘릴 때가 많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상처받고 눈물 흘린다면 안 좋은 것으로 다 여기잖아요. 힘든 것으로 절망으로 여기잖아요. 저는 아니에요. 아주 잘된 희망으로 저는 여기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상처받고 눈물 흘리는 걸 잘못된 희망으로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는 잘된 희망으로 얘기해요. 왜요? 상처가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와요. 눈물이 많을수록 응답이 수없이 많아요. 그 어찌 안 좋겠어요? 따라서 한번 하시죠. 상처는 별이 되고 눈물은 비전이 됩니다.
여러분이 우셨기 때문에 여기 계신 거예요. 행복자로. 여러분이 눈물을 쏟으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가 그 자리에 계신 거예요. 여러분이 눈물을 쏟아주셨기 때문에 배동교회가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눈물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상처를 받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상처를 받고 눈물을 쏟은 세월이 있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만큼의 놀라운 보상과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한나라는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남편이 너무 잘해주잖아요. 좋은 가문이잖아요. 돈도 마음껏 쓸 수 있고 쇼핑도 마음껏 할 수 있는 형편이에요. 여행도 비행기, 그 당시 비행기는 없죠. 여행도 마음껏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가 없었다는 거잖아요. 지금은 그게 괜찮은 이야기지만 구약엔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께 벌 받은 거라고 생각도 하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 부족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둘째 부인을 두었잖아요. 브닌나라고요. 이 여자가 순풍순풍 애를 막 낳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나를 구박하기 시작해요. 너는 본부인인데 애 하나 낳아봤냐? 나는 순풍순풍 이렇게 잘 난다. 이 가문을 내가 다 이어갈 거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겠어요. 얼마나 다 가졌는데 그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상처에 상처를 먹고 하나님을 향해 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거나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그게 기다리고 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기다려야 그게 어느 끝나는 시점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다림을 기도로 채우라, 이렇게 부탁하고 싶어요. 상황이 벌어졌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해결될 때까지 그 기다림의 시간을 기도로 채우라. 그게 오늘 본문의 주인공 한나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통곡을 합니다. 눈물이 쏟아져서 앞을 가려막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겠다고 하는 사람 아니에요. 제가 영광에 목말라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돌리고 싶고 채워지고 싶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죽 심하게 오죽 열성으로 기도했으면 엘리 제사장이 술 취했니? 술 먹고만 먹고. 아닙니다. 술 먹은 적이 없습니다. 내가 너무 원통하고 힘들고 지쳐서 하나님께 절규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너의 구하는 것을 들어주실 거야 라고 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도 없는 시간을, 그 상황의 기간을 기도로 채워갑니다. 눈물로 채워갑니다. 하나님이여, 이 상처의 시간들을, 이 눈물의 시간들을 기도로 채웁니다. 하나님, 하늘 보좌를 열어주세요. 하나님, 하늘 보좌를 열어주세요 하고 막 엎드립니다. 이렇게 절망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저는 잘못된 희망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잘 되는 희망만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마지막 기도하지요. 하나님, 주의 종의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시면 제가 제 아들 하나님께 평생에 바치겠습니다. 그 아들을 제 아들이라 내가 누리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아들을 바칠 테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만 인도해 주세요. 내가 내 욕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여러분, 불임을 당한 여인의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영적 불임을 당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건강에 불임을 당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경제에 불임을 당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불임자가 많이 있어요. 한나의 기도로 채우는 역사가 필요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이 땅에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해결 못하면 하나님이 마지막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절대 희망을 가지고 사는 축복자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격스러워요. 우리가 안 되는 일이 있어요? 힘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절대 희망을 가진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게 돼 있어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나는 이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와요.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해 주시며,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와요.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해 주시며.
하나님이 오늘 예배자에 나온 여러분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를 기억하마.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인데 오늘 예배자들 너희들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하구나. 내가 기쁨이 된다. 여러분, 축복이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해 주시는 놀라운 찬스로 바꿔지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가 상처를 준 거잖아요. 지금 막 자기를 원수처럼 대하잖아요. 브닌나가 둘째 부인이 원수처럼 자기를 대하잖아요. 근데 원수가 상처를 자꾸 주는 게 세상적으로는 절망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상처를 자꾸 받을수록 응답의 시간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상처가 너무 힘들어요. 문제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응답의 시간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새벽이 가까울수록 해가 뜰 시간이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어둠의 밤이 지나고 새로운 날들을 맞이할 수 있는 거잖아요. 브닌나의 그 악행이 있었어요. 말할 수 없는 악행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를 더 변화시켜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그걸로 변화되기 시작해요. 우리가 괴로움과 상처가 더 많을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 사실 말하면 우리 평안하고 잘 먹고 잘 살면 하나님께 안 나옵니다. 유럽 교회가, 미국 교회가 다 타락하고 넘어지는 이유 뭡니까? 잘 사니까요. 자기들 노력만 하면 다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안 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땠어요? 우린 가난과 질병과 그 역경 속에서, 전쟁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이 있었어요. 금식하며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 세월을 기도로 채웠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하나님이 주려 주셨는데, 나의 고통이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의 고통은 곧 성공이다. 내가 상처를 받잖아요. 성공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왜? 기도하니까요. 기도로 채우니까요. 하나님 응답하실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응답하실 거 아니에요. 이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역사에서 하나님이 마음에 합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다윗 왕이잖아요. 그죠? 다윗이잖아요. 근데 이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수도 없이 고통을 당해요.
어린 목동이 나가서 이스라엘 구해냈잖아요. 전쟁터에서 골리앗을 때려 죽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건져냈잖아요. 그리고 세상의 왕의 사위가 됐잖아요. 사울왕의 사위가 됐잖아요. 근데 이 사울왕이 사탄이 들어갔어요. 많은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하고 인기가 올라가니까 얘 죽여야 된다. 얘 죽여야 된다. 그 죽이러 다니는 거예요. 그 세월이 10년이에요. 아, 그 10년의 세월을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요. 상처에 상처를 받는 거죠. 세상에 도망가서 굴 속에서 자야 돼요. 남의 나라로 피신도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왕이 됐을 땐 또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남의 나라에 또 쫓겨가야 돼요. 아들한테 그 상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을 보실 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상처가 올 때마다 별을 생각했어요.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푸른 풀밭 시내 물가로 인도하실 텐데 나는 염려할 게 없습니다. 내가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할 터인데 걱정할 게 없습니다. 내가 오늘 못 먹고 피신하고 죽음의 위기를 당할지라도 하나님은요 꼭 돕는 자를 보내세요. 상처받을 때. 사울왕의 첫째 아들 요나단이 있잖아요. 이 요나단이 와서 얘기해줘요. 너 죽이러 지금 우리 아버지하고 500명의 군인이 갔어. 너 거기 피해. 요나단이 늘 알려주는 거예요. 세상에요. 그리고 요나단은 하나님이 사울왕의 뒤를 이어서 요나단이 왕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 요나단은 기도하면서 보니까 다윗이 왕이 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선한 마음이, 선한 양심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그렇게 많이 도와줘요. 여러분, 상처받는 우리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도움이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은 도움받는 길이 있어요. 길이 열릴 수 있어요. 세상에 그 훌륭한 요셉도 얼마나 고난의 세월을 지내야 돼요. 사춘기에 팔려가가지고 남의 나라에 가서 그 고생을 하잖아요. 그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근데 이 요셉이 그 상처를 상처로 보지 않아요. 어두운 밤에 별을 바라보며 하나님, 저 별은 나의 별이겠지요. 하나님, 저의 아픔을 지금 알고 계시겠지요. 우리 아버지 야곱이가 저를 얼마나 저를 찾을 터인데 우리 아버지 잘 계시는지요. 기도하며 13년의 세월을 버텼어요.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상처의 13년의 세월이 세상의 총리란 걸 만들잖아요. 자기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다 죽게 되었을 때에 요셉이 가서 풍년 7년 때 곡식을 잘 창고를 짓고 갖다 놓잖아요. 다 흉년이 됐을 때 이 나라만은 풍년이잖아요. 곡식을 사러 왔잖아요. 형들이 왔어요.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이 왔더라고요. 내 이놈들! 그럴 상황이었는데 형들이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나를 보냈으니 일어나소서. 상처는 별이 됐어요. 눈물은 비전이 됐어요. 이 놀라운 역사가 말씀 속에 우리를 위로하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은 어마어마하게 매를 맞아요. 핍박을 당해요. 선교의 1인자잖아요. 제가 성경 속에 신약에 제일 흠모하시는 분이 바울이에요. 바울 선생님이에요. 저도 그 길을 쫓아가려고 그렇게 지금까지 100여 나라 이상을 쫓아다녔잖아요. 40년이 넘는 세월을 온 지구촌 구석구석을 제가 다녔잖아요. 옷 다 벗은 사람들까지. 매맞고 굶고 배고프고 풍랑을 만날 때 얼마나 상처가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 고백을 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그렇게 매를 많이 받고요. 이제 죽게 됐어요. 그리고 목을 쳐서 순교를 당하시잖아요. 제가 로마에 가면 유럽에 집회 갔다가 로마에 들렸을 때 꼭 가는 데가 있어요. 로마에 삼분수 기념교회. 사도 바울 선생님이 목을 딱 쳤는데 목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튀겼대요. 거기에 분수를 세웠어요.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거기를 교회로 만들어서 삼분수 기념교회예요. 전 거기 가서 그렇게 많이 울어요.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많은 상처받은 사도 바울 선생님, 남은 시간 목숨을 하나님께 드리면서도 아깝지 않게 내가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그 놀라운 순간까지도 그 희망을 가지고 기도했던 그분, 주님, 그분에 비하면 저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분의 자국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오늘 이 마지막 때를 가는 이 시대에 그래도 조그만 촛불 되게 해달라고 그 앞에서 기도하고 오는데 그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요, 감격이 돼요.
수많은 좌절과 아픔을 하늘 법칙으로 이기면 되거든요. 한나가 원통함이 있을 때 남편 엘가나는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 여보, 애 없으면 어때? 당신과 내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잘 살고 있는데 애 없으면 어때? 괜찮아, 괜찮아. 도와줬어요. 그렇지만 그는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신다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응답을 받잖아요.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어요. 세상이 너무 어두워요. 신앙생활도 너무 제멋대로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자기 좀 잘났다고, 좀 뭔가 됐다고 내려놓을 줄 몰라요. 겸손할 줄 몰라요. 활력 있는 겸손, 생명력 있는 겸손이 필요한 이 시대에 우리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이제 얻었어요. 응답받았어요. 이스라엘의 새 역사가 시작이 되잖아요. 새로운 사사시대가 시작되고 그리고 새로운 왕국시대를 만드는 원조가 되잖아요. 역사를 바꾸는 역사의 위대한 인물이 등장하잖아요. 하나님의 기도 속에, 상을 기도로 채운 눈물의 역사 속에, 상처의 비전 속에 위대한 인물이 탄생하잖아요. 이 축복을 여러분이 잘된 희망으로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영국 분인데 이분은 태어날 때 두 팔이 없어요. 태어날 때 두 다리가 없어요. 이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살겠어요? 두 다리가 없어요. 두 팔이 없어요. 이분이 한국에 와서 아침마당, KBS 아침마당에 여러 번 나왔어요. 못 보셨지요? 늘 성경만 보시니까. 아침마당에 몇 번을 나왔어요. 이분이 세계적인 강사예요. 일본 NHK는요, 거기는 불교 나라잖아요. 일본은요. 근데 선교 나라잖아요. 거기에 열 몇 번이나 나왔어요.
세상에 태어났을 때 그 엄마가 얼마나 얼마나 상처가 됐겠어요. 아니, 태어난 아기가 팔이 없고 다리가 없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이렇게 태아를 태어나게 했는데 이 아기가 이게 어떻게 살아요, 이 애기를요. 닉 부이치치 엄마가 기도 중에 하나님이 보낸 선물이라는 응답을 들어요. 이야, 멋있죠? 두 발이 없고 두 다리가 없는 닉 부이치치가 하나님의 선물이다. 너에게 준 선물이다. 여러분, 일반인들이 이게 말로 듣겠어요? 말이 되겠어요? 근데 이 엄마가 믿음으로 내 하나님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닉 부이치치에게 너는 하나님이 준 선물이야 라고 아기 때부터 그 아이에게 말해줍니다. 너는 하나님이 준 선물이야. 그리고 아기 때부터 똑같은 일반 아이들과 같이 똑같이 공부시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닉 부이치치가 수영에서 세계 1등을 했습니다. 장애자 부분이지만 1등을 했어요. 휠체어로 달리기 있잖아요. 1등 했어요. 전 세계에서요. 저는 요새 깜짝 놀랐어요. 골프를 배우고 있다는데 어떻게 골프를 칠지, 나는 두 팔이 없는 사람이 골프를 치겠대요. 전 세계에서 강사가 됐어요. 근데 그렇게 밝을 수가 없어요. 상처 티가 없어요. 두 팔 없이 두 다리 없이 태어났으니 얼마나 힘들고 지칠 때인데 상처가 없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환해요. 하나님의 선물 자기래요. 세상 사람들 앞에 와서 수많은 강의를 하잖아요. 하나님의 선물 자기라는 거죠. 어떤 선교사가 이렇게 위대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이렇게 위대한 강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자기를 두고 두 팔 두 다리가 없는데 하나님의 나는 선물입니다 라고 쓰는 거예요. 상처는 별이 됐어요. 그 엄마의 눈물은 비전이 됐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결혼했어요. 애기 낳았어요. 하나님이 위대하신 역사가 그를 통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의 많은 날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상처가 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은 상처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요. 어떤 상처가 올 때에도 절대로 힘들어하지 마셔요. 별이 될 거예요. 어떤 어려운 일이 올 때에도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한나의 기도를 여러분 가슴에 담으세요. 계속 그 상황과 사건을 기도로 채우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에요. 한나의 눈물과 상처는 고통이 아니라 비전이었어요. 꿈이 이루어졌잖아요. 잘못된 희망으로 원망만 하고 세월을 보내는 한나가 아니라 잘 될 걸 믿고 하나님의 희망으로 달려갔던 그는 상처를 회복했고요. 눈물은 꿈을 이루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꿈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는 상처를 비전으로 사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거 한 가지만 하고 이제 말씀 마칠게요. 여러분은 너무 이제 당당한 사람이에요. 상처가도 걱정 없잖아요. 별이 될 거고. 눈물이 흘릴 사건이 왔어도 걱정할 거 없잖아요. 비전 내에서 꿈이 이루어질 거니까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거침돌이 되지 말고 디딤돌이 되도록 사셔야 해요. 내가 가는 곳에 뾰족난 돌이 돼서 남을 찌르고 남이 넘어지게 하는 돌이 아니라 내 디딤돌을 넘어서 개울도 건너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디딤돌이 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엔 항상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디딤돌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돌아가시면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식구들에게 내가 디딤돌이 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하느냐 지적하지 말고요. 그리고 디딤돌이 돼주세요. 엄마는 기다리고 있단다. 아빠도 기다리고 있어. 디딤돌이 돼주세요. 너 왜 그렇게 하냐고, 여보 왜 그렇게 해? 지적하지 말고, 여보 내가 당신의 디딤돌이 돼줄게. 이제는 <clears throat> 절대로 <clears throat> 징징거리지 말고, 뭐 이래, 우리 그런 거 없어요. 오로지 전진만 있어요. 이 축복의 사람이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셔야 해요. <clears throat> 이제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근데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인생을 숙제처럼 살고 있어요. 인생은 숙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인생이 축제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 찬란한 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다가온 날 눈부신 날이라고 그랬잖아요. 인생을 숙제로 사지 말고 축제로 사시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거친 돌이 되지 말고 디딤돌이 되시고, 인생을 숙제로 살지 말고 축제로 사셔서 여러분의 한 날이 참으로 아름답고 소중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